안녕하세요. 요즘 팔꿈치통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 많으시지요? 여기. 그쵸? 이렇게 우리가 걸레를 짠다든지 망치질을 많이 한다든지 또 손을 짚고 일어, 많이 자주 일어난다든지 또 지금 우리가 김장하는 김장철이잖아요. 손을 많이 사용했을 때 여러분 한 번쯤은 이곳을 아파 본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운동법으로 여러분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근육은 첫째는 풀어줘야 돼요. 이렇게 굳어있는 데를 풀어주고 그 다음에 널어주고 널어트려주고, 이게 바로 스트레칭이고 그 다음에 강화 운동을 하면 됩니다. 세 가지 방법으로서 여러분 운동치료로 여러분의 통증에서 벗어나기 바랍니다. 어떤 근육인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 그러면 요 위에 움직이는 근육 보이시죠? 이렇게 움직이는 근육 보세요. 움직이는 근육 보이시죠? 이 근육이 많이 단축되어서 아픈 거예요. 그래서 뭉치고, 여보세요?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 근육 보이시죠? 움직이는데? 예, 요 근육을 잡으면 됩니다. 첫 번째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근육을 풀어줘야 돼요. 풀어주려면 우리 손가락 가지고 계시죠, 다들? 이 손가락 네 개를 이용해서 이 몸 안쪽으로, 몸 안쪽으로 오세요. 그래서 아까 전에 보여주신 근육 있지요? 그 보여준 근육을 이렇게 꽉 잡으세요. 집게같이 이렇게 꼭 눌릴 거예요. 이 엄지도 쓰시고 이렇게 엄지도 씁니다. 그래서 이 뒤에 보이시죠? 제 손가락 여기서 이렇게 아픈 데를 꽉 눌리세요. 꽉 눌려놓고 손목을 왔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스무 번씩 세세 땀이 됩니다. 또 안쪽으로 와서 눌려도 되고 이렇게 손이 바깥으로 와서 밖으로 와서도 얕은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꽉 잡아갖고 이 엄지 있지? 엄지 갖고 이렇게 집게처럼 이렇게 꽉 눌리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하셔도 괜찮고 여러분 편한 대로 근육을 풀어주, 손으로 이 손 압력으로 인해서 풀어주시면 허혈성 압박이 되어서 여러분 풀리고 효과가 너무 좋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첫 번째는 우리가 근육을 풀어줬고, 두 번째는 늘어뜨려 줘야 돼요. 스트레칭으로 이렇게 앞을 보시고 손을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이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이렇게 이십 번씩 세 세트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음, 골프 엘보는 이렇게 뒤집어서 손을 이렇게 쭉 늘어뜨려 주세요. 근육을 이렇게. 네, 이렇게 요것도 스무 번씩 세 세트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앞을 보시고 쭉 이렇게 늘어뜨려 주세요. 이렇게. 아시겠지요? 네, 이제는 세 번째 방법입니다. 풀어주고 늘어뜨려 주었으면 이제 강화 운동을 하면 돼요. 손을 이렇게 잡으시고, 이 무거운 거 있지요? 집에 없으면은 생수통 가지고 손을 꽉 잡아서 편편한 데 손목을 놓으시고 이렇게 테니스 엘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스무 번씩 세 세트 하시면 됩니다. 골프 엘보 같은 경우는 손을 이렇게 놓으시고 이 안쪽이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이것도 스무 번씩 세 세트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 고통에서 벗어납니다.
지금 당장 본인의 손으로 한번 해보세요. 저도 어, 손을 많이 쓰는 직업이잖아요. 저도 자주 아파요. 그렇게 아프니까 저도 당장 아플 때마다 손을 바로 갖다 대고 이 일을 하거든요. 지금도 많이 아파요. 이렇게. 이러면 엄청 풀어줘요. 저도 이렇게 풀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라고. 여러분도 지금 한번 해보시면 놀라운 효과를 볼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